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 백독 힐링티비 이상철 목사입니다. 하늘나라에 제 집이 있습니다. 이 땅에는 없어요, 집이. 그러나 하늘나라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지어놓은 최고의 집을 마련해 둔 것을 저는 믿습니다. 맨션입니다. 맨션. 그 아파트 이름이 맨션 아파트입니다. 최고의, 왜 성경의 맨션이라고 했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맨션 아파트인 줄 저는 믿습니다. 맨션 아파트가 천당에 있습니다. 하늘나라에 최고의 호텔급 고급 맨션 아파트가 제 것이 거기에 있습니다. 분양받을 날이 하루하루 자꾸 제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뭐냐, 이 땅에 사는 동안 이사갈 마음의 준비만 하고 있어요. 이사갈 준비. 이사간다니 내 다 버립니다. 육체까지 다 버립니다. 다 버리고 그리스도와 합한 영만이 가면은 거기에 내 집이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는 셀 수도 없는 많은 세월, 끝없는 영원한 세계를 거기서 제가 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집이 천국에 있습니다. 우리 동네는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그, 그러면 나의 집은 무엇으로 지어졌을까? 저는 흔히 보면 간증하는 사람이, 천국 갔다 온 사람이 뭐 여러 가지 간증하는데 저는 참고도 별로 안 합니다. 땅에서 기도 많이 하니 집을 지을 재료가 땅에서 올라오더라. 헌금을 많이 든 사람은 땅에서 어떤 재료가 하늘로 올라오더라. 뭐 등등 전도한 사람의 재료가, 봉사한 사람 재료가, 집을 지을 재료가, 집을 우리가 지상에 예를 든다면 기와장도 있어야 되고 콘크리트도 있어야 되고 철근도 있고 에이치비엠도 있어야 되고 유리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있어야 돼. 안에 뭐 가구 넣을 침대 뭐 도구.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해요. 천당 갔다 온 사람이 보고 왔다 하면서 기도한 사람이 올라오고 많이 하는 사람은 많이 올라오고 적게 하는 사람은 적게 올라오고 안 하는 사람은 안 올라오고. 성경에는 그런 말 써놓고 저는, 저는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못 봐요. 구석에 있는지 몰라도. 그런 거 우리가 참고할 것도 별로 없고 그냥 우리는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 집은 뭡니까? 우리 동네는 비로 예수님 말이 동네 가면 동네 성, 성은 성곽이 있죠. 성둘레가 있습니다. 그 성둘레 보니 가만히 봤더니 진주로 진주. 성문이 진주. 사람이 왈라, 들락날락하면 문이 얼마나 커야 진주 한 개를 가지고 깎아 만드는 그 문이 진주 문이 있고, 둘레를 봤더니 보석으로 보석 열두 가지 보석으로 담장을 다 해놔는 거예요. 벽돌 대신에 보석 벽돌을 다 사는 그게 진주. 그 바닥은 대문 안이나 밖이나 좀 황금으로, 지상의 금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거기는 백 퍼센트 황금, 빛인데 정금이라. 정금이라, 정금이란 건 그 속에서 무슨 빛이 쫙 나오는 그런 금으로, 그런 소재로 진주나 금이나 보석으로 지어진 것이 나의 맨션 아파트입니다. 거기에는 뭐가 해도 달도 필요 없습니다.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추운 거 필요 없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생활에 즐겁고 기쁘게 좋은 컨디션으로 환경이 제공되는 것이 내 집이 있는 천국입니다. 그냥 이것도 뭐 만들어낸 얘기도 아니고 예수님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 불러 모아놓고 이 말씀을 하셨어요. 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으면은 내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맨션이 많다. 맨션. 맨션이 many many mansion. 엄청난 맨션이 많이 있다 이죠. 예수 믿는 사람 다 들어가려면 맨션 아파트가 많아야 되겠지요. 거기에 내 집이 있어요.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곳입니까? 얼마나 행복한 곳입니까? 그곳이 바로 내가 장차 들어갈 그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시상에서 이걸 그냥 기록된 하나님 말씀이겠다. 요한계시록에 그냥 기록된 거다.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이라고 막연한 어떤 문학 전집까지 생각하지 마시고 성경을 읽다가 읽다가 보면은 지혜가 딱 와요. 바로 임마누엘 되는 그 지혜가 딱 올 때 믿어지는 거라요. 내가 믿으려고 해가 믿어지는 거 아닙니다. 가사 내가 서울에 최고의 주상복합 아파트 십억짜리 하나 사놓았다 합시다. 그러면 내가 이 천안에 있어도 쪽방에 세를 들고 살아도 아, 그 한 달 후에면 내가 서울에 주상복합 아파트 백 평짜리 이사 간다 생각하면 가슴이 어땠습니까? 울렁울렁하지요. 기분이 좋지요. 좋을 뿐 아니라 누구 만나면 자랑합니다. 아, 내가 그 최고 십억짜리 아파트를 내가 사놨다. 그 만나면 친구도 얘기하고 동네 사람에게도 얘기하고, 아, 나, 난 그런 집을 내가 하나 산채 마련했는데 곧 한 달로 이사 간다. 그렇지요. 여러분들 예수 믿는 것, 구원받은 것 자랑하세요. 부끄럽습니까? 쑥스럽습니까? 왜 그래요? 하나님 자녀로서 맨션, 호텔, 고급 아파트가 내 것이 준비되어 있는 그곳에 하나님 오라고 안 합니까? 오라 오라. 예수님이 부활하셔 올라가서 다 지어놨어요. 우리는 그곳에 갈 자격을 얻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 사람들은 다 거기 들어갈 자격을 얻었어요. 그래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지상의 주상복합 아파트, 고급 주택, 고급 빌라, 맨션 어떤 거 거기에 비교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곳이 내 집이 거기도. 그래 우리 동네는 얼마나 크고 아름답겠습니까? 우리 동네. 와, 우리 동네 정말로 자랑스럽다. 올라갑니다. 우리가 거기에 갑니다. 그 어마어마한 나의 미래와 나의 비전과 그 아름다운 환경 속에 간 집을 우리가 준비했기 때문에 하나도 부끄럽고 자랑, 입만 열면 자랑하세요. 할머니들이 모여서 가면 뭐 입만 열면 자랑이라. 손자 자랑, 손녀 자랑. 우리 손녀는 뭐 학교에서 전교에서 이 등 했느니 뭐 우리 손자가 또 서울대학교 무슨 뭐 과에 입학했느니 전부 자랑이라요. 우리는 천당에 내 집을 자랑하세요. 천당에. 아무도 못 들어간데 나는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받았다. 그 시민권 내가 얻었는 거라요. 바로 예수님께서 천당 입주자 공모했을 때 나는 그 합격에 거의 바로 입주자 공모에서 계약서 써내어서 갈 수 있는 자격을 취득했다. 자랑하세요. 천당을 자랑하세요. 우리 집을 자랑하세요. 그거 듣다가 보면은 소망하는 사람이 있어요. 소망하는 사람이 있으면 딱 손을 잡고, 형님, 아우, 동생, 형제야, 예수 믿어야 된다. 그건 아무런 조건 없다. 예수 믿으면 다 가는 것이 그것이다.
이때까지 어떻게 살았든 상관없다. 나쁜 일 했든 좋은 일 했든 돈이 많든 적든 지위가 높든 낮든 아무런 관계없다. 예수만 믿으면 된다라고 우리 파수꾼들은 그 사역을 해야 합니다. 만나면 딱 일 대일로. 그래 내 기도를 따라하고 영적 기도를 딱 같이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해야 할 교회 생활에 대해서 언급해주고 축복 기도하면서, 그게 전도입니다. 전도. 전도 내용이 들어가야 되죠. 말씀의 내용이 들어가야 되지. 무조건 우리 교회 와보라. 가보니 뭐 그냥 뭐 들을 것도 없네. 그러면 안 옵니다. 그 자리 현장에서 바로 천국에 맨션에 입주할 그게 당첨권을 딱 부여해버립니다. 시민권을 딱 부여받는 그 사람을 바로 천당까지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에 와서 목사님하고 상담도 받아보고 신앙생활에 길라잡이 속에서 들어가서 내하고 같이 교회 나가자. 그러면서 전도를 하는 겁니다. 그냥 뭐 화보라 거리에서 아무리 뭐 초코파이 주고 비누 주고 치약시설 줘봐야 그거는 그냥 아무런 가치 없어요. 효과 별로 없어요. 총동원주의를 해서 뭐 몇천 명, 몇만 명 와도 물론 안 건지는 건 아니지만도 그 했을 때 일 대일로 일 대일로. 그래서 교회는 파수꾼을 많이 교육을 시켜놔야 돼요. 말씀 운동할 바로 유대민족이 뭐합니까? 신명기 육 장과 신명기 십일 장에 안 나옵니까? 계속 말씀 운동을 가르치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유대민족이 흩어져 있지만도 물권을 장악하고 인권을 장악하고 노벨상 많은 분야를 차지하고 경제권을 장악하고, 그게 뭡니까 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천국 아파트에 입주할 자격을 얻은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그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구주로 영접할 수 있도록 개인 개인, 요즘은 아파트, 아파트 전도도 힘들어요. 비밀번호 눌러야 돼요. 그러니 아파트 라인 라인마다 한 사람씩, 우리 교회가 백 명이라면 그 아파트에 세 사람만 살면 돼요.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가 안에는 그 사람 뭐 그 집사님 뭐 전화통화 막 들어가, 들어가면 거기서 만났어. 일 대일로 교섭을 해가 예수 믿게 만드는 거라요. 거리에 그냥 전도 못합니다. 이제는 반대한 사람도 많고 또 행정적으로 아파트나 동네 못 들어가게 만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조용히 숨어 들어가서 그들에게 예수를 말하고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이 자녀로 만드는 것이, 현대는 그렇게 조용히 파고들어가는 전도를 해야 됩니다. 떠들고 하면은 싫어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천국의 맨션에 들어갈 입주권을 얻는 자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이름 그냥 형식적으로 부를 수 있어요. 그러나 진심으로 내 영혼 속에서 나오는 그 예수 이름 부른 사람, 이 다음에 예수 이름에 대해서 제가 한번, 한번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 이름 부르는 것 자체가 벌써 복이거든요. 그 부르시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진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뭐다. 영어 번역에 보면요, 그게 킹 제임스 그 번역을 갖다 영어 번역한 책 보면 There are many mansions in my father. 우리 집에, 아버지 집에 맨션이 엄청나게 많다 이죠. 그게 우리 동네고 우리 집입니다. 대한민국 구역구역 노회 교회 총회마다 가야 할 그, 그 집이 그게 엄청나게 있는 그걸 자랑하세요. 자랑하세요. 가고 싶지 않습니까? 돈 이런저리 한 장 안 들어도 그것은 내 것으로 소유권이 등록되는 그런 예수 영접부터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놓고 이제 요한계시록에 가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그것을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성이 다 없어졌더라. 새하늘과 새 땅, 이 땅은 다 쓰레기와 냄새나는 것 없어지고 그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것이 내가 갈 땅, 내가 갈 나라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 그것도 이제 그, 그 자랑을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하느냐? 일 대일로 또 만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일 대일로 아무 고통도 없고 고생도 없고 돈 벌 생각도 없고 돈 벌 걱정도 없고 수능고사 친다고 밤새 공부할 필요도 없고 그곳이 바로 내가 가야 할 천당입니다. 천당. 시민권을 이 땅에서 갖춰야 됩니다. 시민권. 그게 내가 입주할 입주권을 여기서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날 아침 내가 눈 감는 그날 눈 뜨고 보니 천당에 와 있는 거예요. 이거 준비하지 않으면 아무리 훌륭하고 아무리 많이 가져도 아무리 예뻐도 다 쓰레기로 가면 다 냄새나는 곳으로 며칠만 지나면 다 냄새나서 누가 가져갑니까? 이 시체는. 우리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에게 이 보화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곧 마치겠습니다. 이 요한계시록 안 믿어집니까?
저, 저 어떤 목사가 촌띠기 목사가 또 떠드네, 그렇게 들립니까? 아니면은 아, 그 말이 또 일리가 있다고 들립니까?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릴 때까지는, 그리스도 안에 보화를 내 것으로 만들 때까지는, 곧 임마누엘 될 때까지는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안 읽고는 하나님 음성이, 성경이 하나님 음성으로 내게 들리지 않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소리, 문자, 문장밖에 안 돼. 하나님의 음성이 내가, 성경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내게 들릴 때까지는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 엄청나게 읽어야 돼요. 많이 읽어야 돼요. 많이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아인슈타인이 말했습니다. 이 우주에 에너지가 꽉 찼다. 그것이 내 것으로 되기 위해서는 계속 반복, 반복, 반복 교육을 받아야 된다. 훈련해야 된다. 그럽니다. 그러면 우주의 에너지가 내 것이 된다. 그래서 이 명상이라는 것도 그런 데서 모든 게 나왔지요. 빛을 막 빨아들이라 그러죠. 호흡할 때마다. 그토록 우리는 성경을 또 읽고 또 읽고 반복하고 반복해서 하나님이 기록된 말씀이 내게 음성으로 들린 이런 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